입체도형의 부피인데 어떻게 생긴 거냐면 이렇게 생긴 거야. 좌표평면이 이렇게 있으면 대부분 다 이래. 좌표평면이 있으면 여기에 어떤 예를 들어서 직선이 이렇게 있다고 치자. 이게 y는 뭐라고 할까? 뭐 그냥 x 플러스 1이라고 할게. 그러면 입체도형이 어떻게 있는 거냐 하면 여기 입체도형이 이렇게 이렇게 위로 이렇게 그려지는데 얘를 이걸 한 변으로 하는 이렇게 정사각형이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위로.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정사각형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라고. 뭐가 그려진다고? 이렇게 정사각형을 그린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어?
아, 네.
지금 거기 나와 있는 그림들이 다 그런 거야.
음,
그러니까 그 그림이라고 생각하면 돼. 오케이? 다시 뭐라고? 이렇게 정사각형이 그려졌어, 이렇게. 이렇게. 뭐라고? 이렇게 정사각형이 그려졌어. 그러면 이게 도형이 이렇게 쭉 그려질 거거든?
네.
그렇겠지. 그 도형의 부피를 구하래. 뭐 그런 뉘앙스야. 알겠지? 됐어? 자, 그럼 이제 책에 나와 있는 대로 먼저 얘기를 해보자면 이런 거야. 책에 뭐 이렇게 돼 있어. 만약에 이렇게. 어우, 샬라. 와우. 와, 그림 진짜 잘 그렸다. 오랜만에 이렇게 잘 그렸는데? 뭐지? 마음에 들어. 자, 이렇게 그려졌어. 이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하래. 그럼 얘는 단면의 모양이 항상 일정한 게 좋아. 단면의 모양이 변하지 않아야 돼. 그러니까 모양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야. 크기가 변하지가 않는다는 게 아니라 모양이 일정해야 돼, 모양이. 그럼 얘는 어떻게 잘라야 될까? 라고 하면 이렇게 이렇게 싹 자르면 그 단면이 다 무슨 모양이야? 원이지. 이 단면이 다 원이잖아. 그럼 이 녀석의 부피를 구하라 그러면 나는 이렇게 싹 이렇게 있으면 요게 X축인 거야. 이게 무슨 축이라고? 이게?
Y, I, X.
이게 X축이라고. 아까 그 그림을 좀 생각해 보면 이게 X축이야. 아니, 좀 이따 얘기할 거야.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단면의 넓이를 다시 뭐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단면의 넓이를 싹 다 뭐 하면 될까? 더하면 돼. 이 단면의 넓이를 우리는 SX라고 할 거거든? 다시 뭐라고 할 거라고? SX. 그 요 지점을 뭐 0이라고 요 지점의 높이를 H라고 하면 integral 0부터 H까지 뭐 SX를 싸그리 다 더한 게 이 녀석이 뭐가 될 거라고? 부피가 됩니다. 이런 내용인 거야. 알겠니?
네.
됐어? 괜찮니? 그러니까 핵심은 뭘까? 핵심은 뭐? 단면의 넓이. 그 단면의 넓이만 구하면 모든 게 다 끝난다, 안 끝난다? 끝난다. 그러기 위해선 잠깐만. 나는 당연히 니네들이 바보 멍청이 똥구멍이란 건 알아. 자, 한 변의 길이가 주어진 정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그렇게 백날 얘기해도 백날 못 외우는 너희들은 정말 천재.
아우, 닥쳐.
2분의 1 AB.
미치겠네. 자, 한 변의 길이가 A, 정삼각형의 넓이 4분의 루트 3, 한 변의 길이의 제곱. 제발 좀 외워라. 알겠지? <laughs> 한 2년, 야, 2년 동안 얘기했으면 이제 외울 때도 되지 않았니?
아, 근데 어차피 또 풀 땐 기억나는데. 또 알고 있어.
닥쳐.
저 항상 써요.
자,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제발 좀 외워두세요. 알겠죠?
네.
왜? 꽤 나올 거야. 자, 우리의 목적은 뭘 구하는 거라고? 단면의 넓이 구하는 거야. 됐니? 이게 끝이야. 자, 그럼 뭐 295번, 288쪽 295번 한번 봅시다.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어. 자, 이렇게 생긴 모양이 있대. 이렇게 생긴 모양이 있대. 그릇이 있어. 이 그릇이 있는데 이 수면의 높이가 얼마가 되는? X가 됐을 때 그때 이 단면의 넓이가 얼마래? 수면의 넓이가 3루트 X래.
3루트 X.
단면의 넓이가. 그때 문제에서 뭐랬어? 밑면으로부터 높이가 8일 때 이 그릇에 담긴 부피를 구하래. 그러면 야, 얘는 친절하게 단면의 넓이를 구해놨어, 안 구해놨어?
났어요.
구해놨지. 그 단면을 어디서부터? 0부터 어디까지? 0부터 어디까지? 8까지 채웠을 때 그 녀석의 부피 구하라며.
네.
그럼 0부터 8까지 단면의 넓이 구해놨을까? 단면의 넓이 dx 하면 게 바로 뭐가 된다고? 부피가 된다고.
네.
괜찮아?
네.
어떤 느낌인지 비슷한지 알겠지? 이 길이를 촘촘히 더하면 걔가 뭐가 돼?
네.
아니, 우리 이렇게 됐을 때 이게 길이를 이렇게 촘촘히 다 더하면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넓이가 되는 거랑 똑같이 단면의 넓이를 쓱 촘촘히 다 더하면 뭐가 된다고? 부피가 된다고. 우리 적분 못하면 그것도 이제 나쁜 사람이겠죠?
네.
지수에다 1을 더한 다음에
2분의 3.
그 다음에 그 지수의 역수를 곱하면 되는 거지. 그런 다음에 0 넣고 8 넣으면 되겠네. 자, 8 넣으면 얼마가 되니? 2 곱하기 2의 3승에 2의 3승. 0 넣으면 어차피 그러니까 계산하면 뭐 답 나오겠죠?
네.
실제로 계산해야 돼, 안 해야 돼?
아, 네.
해야지. 이렇게 곱하면 이게 몇 승 되니? 2의 9승 되지. 맞아?
네.
2의 9승이니까 얘는 몇 루트 몇이 될까? 2의 4승 곱하기 2의 2분의 1승 될 거 아니야.
16,
16이니까 앞에 2가 있으니까 얼마가 돼?
30,
32 루트 2가 답이 되겠네. 괜찮죠?
예.
자, 그 다음에 268번도 봐봐. 요번에는 단면이 무슨 모양인지 봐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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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도 잘 그려. 아우, 참 멋있다. 자, 단면이 무슨 모양이래?
그러면 정상.
단면이 정사각형이래. 아, 괜찮죠? 그때 문제에서 높이가 얼마, 이거 높이가 얼마래? 이거 전체 높이가. 전체 높이가 10cm라고 문제 써있지. 그때 이 그릇에 부피 구하라며. 맞아?
네.
근데 이게, 아, 이렇게 변의 길이가 x일 때 이 단면의 한 변의 길이가 얼마가 된다고?
루트 3x 제곱 플러스
그치. 루트 3 x제곱 플러스 2가 한 변의 길이야. 그럼 우리는 이 단면의 넓이,
제곱.
이걸 제곱한 게 단면의 넓이겠지?
네.
그럼 단면의 넓이 sx, 어?
3x 제곱
3x제곱 플러스 2잖아. 그럼 얘는 이거 전체 부피는 0부터 어디까지?
10
10까지. 이 단면의 넓이를 뭐 한 게?
9
적분한 게 뭐가 된다? 부피가 됩니다. 괜찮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그러면 x세제곱 더하기 2x 거기에다가 10 집어넣고 0 집어넣으면 10 집어넣으면 1000 플러스 20이니까 1020이 부피가 되겠네요.
x 세제곱 플러스 20.
이렇게 쓰시면 돼. 뭐 위대한 수학을 하고 있는 거 아니지? 그리고 저 이 원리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어? 안 하고 있어? 원리 따위는 개나 줘버려. 알겠지?
네.
아, 근데 원리는 니네가 이해할 수 없는 거야. 왜냐면 야, 길이를 촘촘히 더하면 뭐가 된다고?
넓이.
넓이. 그럼 단면의 넓이를 촘촘히 더하면 뭐가 된다고? 부피. 그냥 그런 뉘앙스야.
네.
그거 말고 어떻게 설명할 방법이 없어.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돼. 어? 어. 쉬워, 어려워? 쉬워. 그러니까 결론은 이거야. SX가 뭐라고? 단면의 넓이. 그게 무슨 얘기니? X좌표가 X일 때, 자, 이렇게 기억해야 돼. 뭐라고? X좌표가 X일 때 단면의 넓이를 뭐라고 할 거라고? SX라고 할 거라고. 그때 그것만 구하면 모든 게 다 끝난다고. 그럼 얘가 수능에 안 나오냐 하면 졸라 잘 나와.
네.
이렇게 쉬운 거 졸라 잘 나와.
네.
알겠지? 자, 그러면 9번. 아, 9번. 그래, 9번. 야, 이 새끼야! 9번. 자, 어떤 그릇에 물을 채우는데 그릇에 채워진 물의 높이가 X일 때 수면의 넓이. SX가 주어졌네. 그치?
네.
SX가 얼마라고 줬어? 12 루트 4x 플러스 9일 때 높이가 4cm일 때 채워진 물의 부피.
루트 4x 플러스.
아, 그럼 integral 0부터 4까지 12 루트 4x 플러스 9 dx 이거 계산을 하는 거고, 그냥 단순 산수 열심히 하시면 되는 거죠.
네.
자, 이건 우리는 적분할 수 있음 없음?
S.
있음. 12 앞이 튀어나갈 거고, 합성함수의 적분이죠.
네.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의 몇 승이니까?
2분의 1.
2분의 1승이니까
2분의 4.
4x 플러스 9의 몇 승? 2분의 3승에다가 3분의 2를 곱한 다음에, 맞지?
4.
그 다음에 얘를 뭐 하는 거야? 미분한 거를 역수치를 곱해 4분의 1을 곱해 주셔야 되겠지.
역수.
거기다 4는 거에서 0는 거를 뭐 하는 거야? 빼는 거겠네. 괜찮죠?
네.
산수니까 열심히 계산하면 196이 나와요.
네.
자, 2번. 자, 정적분을 이용하여 밑면의 넓이가 S고 높이가 H인 사각, 어? 다시 뭐라고? 사각뿔의 부피를 구하래. 어? 다시 뭐라고?
밑면의 넓이가 S, P가 H.
밑면의 넓이가 S고 여기가 S래. 높이가 얼마라고?
H.
높이가 H인 이 녀석의 부피 구하래. 그럼 우리 이미 알고 있어, 모르고 있어? 알고 있지? 3분의 1 곱하기 S 곱하기 H인데 굳이 이렇게 구하라고 한 이유는 뭐냐면, 자, 여기서 원하는 대로 해줘야 돼.
S H.
integral 0부터 어디까지? H까지. 여기 이제 뭐가 들어가야 돼? 높이가 X일 때의 단면의 넓이가 들어가서 dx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고, 맞아? 그럼 높이가 x라는 건 여기서부터 x만큼 올라갔을 때 이 단면. 그럼 당연히 단면은 무슨 모양이 되겠니?
정상.
정사각형이겠지. 그럼 이 녀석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안 구해도 상관없어.
네. 네.
왜냐면 닮은 비를 이용할 거거든.
네.
자, 밑면의 넓이가 S라고 나왔잖아.
네.
그럼 이걸 이렇게 쓱 눌렀다고 치면 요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앞에서 바라보면 여기가, 그러니까 이거 전체가 이게 H인데 요만큼이 X인 거고 요거 전체가 H인 거잖아. 맞아?
네.
근데 여기의 넓이가 얼마라고? 이거의 넓이가 S인데 난 이 녀석의 넓이가 궁금한 거잖아, 지금.
S
근데 그러면 닮은 비가
H 대
자, 여기는 뭐가 돼? H 빼기 X가 되겠지.
네. H
그러면 닮은 비가 H 빼기 X 대 H가 닮은 비일 거고, 맞니?
H
그럼 우리는 넓이의 비는
제곱.
이걸 각각 제곱한 거가 되겠지.
네.
그럼 제곱하면 뭐가 되는 거야?
H 제곱 마이너스 2HX 플러스 X 제곱.
제곱 대 H 제곱이 넓이의 비고, 맞죠?
네.
내가 구하고 싶은 게 너의 넓이니까 너의 넓이를 네모라고 하면 너의 넓이는 S입니다 해서 이 네모를 표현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이렇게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 같습니다 해가지고 표현할 수 있겠지?
네.
됐니 지금?
네.
이렇게 곱하면 h제곱 곱하기 네모는 이렇게 곱하면 s 곱하기 h의 제곱 마이너스 2xh 더하기 x제곱이 될 거고 양변을 h제곱으로 나누면 되겠네. 이렇게 됐어? 그럼 이게 어디로 오면 돼? 이 안에 들어오면 되지. 맞느냐? 이 안에 들어올 거야. 근데 생각해봐. 이건 지금 누구에 관한 적분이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를 내가 integral 0부터 어디까지 h까지 dx라는 거잖아.
X
근데 얘는 누구에 관한 적분이야? x에 관한 적분이지. 그럼 x가 아닌 애들은 싹 다 뭐야? 상수니까 밖으로 나갈 거고 얘 밖으로 나가겠지. 얘 밖으로 나가면서 뭐가 되겠니?
S
얘 밖으로 나가면서 쟤는 그냥 s가 될 거고. 맞니? 자, 요거 이렇게 곱해서 이렇게 곱할 건데 밖으로 나간 애가 누구겠니?
H
마이너스 h분의 2s integral 0부터 h까지 x dx가 남을 거고.
H 분의 2S.
괜찮죠? 이렇게 또 곱하면 밖으로 나가네. 얘만 나가겠지? integral 0부터 h까지 아이, 미친놈아. 밖에 내보낸다고. 잠깐만, 이거 h잖아? 맞지?
네.
응. H제곱 S integral 0부터 h까지 x제곱.
S 플러스
맞죠? Dx. 자, 이거 적분하면
2분의 1 S
얘는 2분의 1 x제곱에다가 h 집어넣고 0, 그러니까 2분의 1 h제곱이 되겠지.
H. 네.
얘 계산하면, 요만큼 계산하면 2분의 1 h제곱. 요거 계산하면 3분의 1 h제곱.
3분의 1 H 세제곱.
3분의 1 h 세제곱인가? 맞죠?
네.
그럼 약분하면 h 날라갈 거고, 약분하면 h 날라가겠지. 그래서 계산하면 s 빼기, 응? 잠깐만.
SH.
S, 잠깐만, 이거 뭐야? 왜 진짜 S만 남는 거 맞나? 맞아? 아, 몰라.
맞지 않아요?
맞아? 그럼 계산 뭐 이거 어떻게 돼, 이거? 그럼 뭐 이거 하면 SH가 되나, 이거?
SH.
이건 뭐가 되니?
3분의 1 SH.
더하기 3분의 1 SH?
SH.
그럼 얘 계산하면 얼마가 돼? 3분의 2 SH?
3분의 1 SH 나오네.
마이너스 3분의 2 SH. 그치?
그래서 3분의 1 SH.
마이너스 3분의 2 SH인데, 어? 이러면 안 되잖아.
왜요? 3분의 1 SH 맞잖아요.
여기 H가 없잖아.
아, 그렇네.
아까 S잖아.
아까 뭔가 잘못 계산한 건가?
앞에 게 SH였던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 이거지. 미안해, 미안해. 왜냐면, 아유, 성환아. 아까 맨 처음에 이거 있잖아. 이거, 아이씨, 여기서 지워졌는데 맨 앞에 단면이 뭐였냐면, 이렇게 곱해서, 그거 있잖아. 다시. 아유, 씨. 그러니까 저 네모, 그 단면의 넓이가 뭐였냐면, 그 h 제곱분의 s h 제곱 마이너스 2xh 플러스 x 제곱 이거 있잖아.
네.
맞지? 근데 이걸 어떻게 한 거라? 이거를 integral 0부터 어디까지? h까지 dx 한 거잖아. 맞니?
네.
근데 이렇게 분배했을 때 이거를 그냥 s라고 쓴 거잖아, 지금.
네.
그게 아니라 이렇게 분배하면 s integral 0부터 h까지, 맞지? 그냥 1 dx인데 이거 계산하면 뭐가 되는 거야?
네. A.
H잖아. 그래서 여기 h. 이렇게. 그래서 결국엔 뭐가 되는 거야? 3분의 1 sh 이렇게 되는 거야.
H.
뭐 이런 거가 써 있는 거야. 됐냐?
네.
됐어, 진짜로?
네.
자, 이제 그 다음.
네.
아이고야. 뭐 되게 막. 자, 그럼 이제 그 다음 페이지부터 나와 있는 게 이제 수능에서 잘 나오는 거야. 자, 이거 뭐냐? 10번. 요 좌표 평면 위에 곡선이 있어. 어떤 거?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 근데 x가 0하고 1 사이래. 그럼 이 녀석의 그래프 그릴 수 있니 없니?
있어요.
있지. 얘는 x절편이 0이랑 1인가?
네.
이렇게 그려질 거야. 여기가 0이고 여기가 1. 요만큼만 그리려며.
네.
근데 문제에서 뭐라 했어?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을 면으로 하고 입체 도형이 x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른 단면이 모두 다 뭐일 때? 반. 그러니까 무슨 얘기니? 여기서 내가 x축의 수직으로 이렇게 딱 자르면 여기 이렇게 입체 도형이 뭐라고? 이렇게 반원이 생기는 거라고. 그러니까 얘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 여기는 지름으로 하는 반원.
네.
여기는 지름으로 하는 반원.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실제로 입체 도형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관심이 없어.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럼 그렇게 생겼을 때 그 입체 도형의 부피를 구하래. 그럼 어떻게 구한다고? x좌표가 x일 때 그 단면의 넓이를 뭐라 그러자고? 이 녀석을 sx라고 하면 integral 0부터 어디까지? 1까지 sx dx 하면 된다고. 그럼 나의 목적은 얘만 구하면 끝나거든.
네.
그럼 지름이잖아, 지름. 맞아?
네.
그럼 x좌표가 x일 때 이 점의 y좌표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지.
네.
그러니까 당연히 이 길이가 얘랑 똑같은 거지.
네.
지름이 너라고. 그럼 반지름은 뭐가 되는 거야? 얘를 2로 나눈 게 반지름이지.
네.
맞아? 그럼 sx라는 게 어떻게 될 거야? 얘를 뭐 한 다음에? 제곱한 다음에 거기다 파이 붙인 게 원의 넓이인데 그걸 또 뭐 해야 돼? 2분의 1 해야 반원의 넓이가 되겠지.
네.
괜찮아? 이게 sx인데 이거를 뭐 하자고? integral 0부터 어디까지?
1.
0부터 1까지 dx 하면 된다. 그럼 8분의 파이 앞으로 빼고
네.
이거 4제곱이지? 요거 이제 적분해서 답 계산하면 되겠네. 됐음? 8분의 파이 빼고 나면 야, 요 정도 암산되지 않니? 얘는 얼마가 되겠니? 5분의 1이 될 거고 얘는 얼마가 되겠어? 4분의 2가 될 거고 얘는 얼마가 되겠어? 3분의 1이 되겠지.
3분의
요거 열심히 산수하시면 240분의 파이가 나와요. 됐죠? 자, 핵심이 뭐라고? x좌표가 x일 때 단면의 넓이를 sx라고 한 다음에 그걸 그냥 0부터 저기까지 쭉, 그러니까 원하는 구간만큼 쭉 적분한 게 그냥 그게 뭐가 된다고? 부피. 그러니까 그 단면의 모양이 나올 수 있는 게 생각해봐. 몇 개밖에 안 된다고. 원, 아니, 지금처럼 반원, 정삼각형, 정사각형, 뭐 이런 거밖에 안 될 거야. 니네들한테 낼 수 있는 거. 뭔 말인지 알겠니?
네.
짜증나. 자, 필수예제 11번. 이건 학교 내신에서 겁나 좋아하래. 진짜 많이 나와. 이 문제가 학교 시험에 안 나오지? 뭐 안 나오는 거야. 교과서에 있어. 하품하지 마. 때린다.
아니, 저거 다 나오는 걸 어떡해요.
어떡하라고 나보고 뭐 하품하지 마. 나도 싫어. 나쁜 새끼야. 자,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읽어봤어?
네.
자, 이런 입체도형이 있는데 참고로 학교 문제는 요 높이 안 나온다.
에.
이거 안 나온다.
네.
없어도 문제 푸는데 전혀 지장 없어. 알겠니?
네.
저 없어도 전혀 지장 없어. 알겠지?
네.
그러니까 이 높이가 나와 있는 문제가 있고 높이가 안 나와 있는 문제가 있는데 지장이 있다고 없다고? 전혀 지장 없어. 알겠어?
네.
자, 그럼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여기서 이 밑면에 몇 도를 이루게끔? 60도를 이루게끔 이렇게 잘랐다며.
네.
여기가 60도.
삼각형 같다.
맞아?
네.
그랬을 때 이 잘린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하래.
네.
그러면 누구를 X축으로 잡을 거냐? 누구를 X축으로? 얘를 X축으로 잡을 거야.
네.
이걸 X축으로. 여기를 원점으로 잡을 거야. 이게 그럼 무슨 축이 됐겠어? 이게 Y축이야.
Y. 네.
됐니? 맞아?
네.
그럼 이 모양은 무슨 모양이 될까? 이 단면은 원이 되겠지.
1, 네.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인?
2.
2인 원이라고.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잘 안 보이잖아. 그래서 이거를 따로 띄어다 이렇게 그려보면
네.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2짜리인 원을 이렇게 그려봐. 오케이?
네.
그래놓고 여기에서 단면이 무슨 모양이냐면 봐봐. 단면을 딱 잘랐을 때 여기서 X좌표를 딱 잡아가지고 단면을 딱 잘랐을 때 무조건 무슨 모양이 될 거냐면 무조건 직각삼각형이 된다고.
네.
무조건 무슨 삼각형? 직각. 그러니까 여기 X좌표를 X라고 딱 해서 이렇게 하면 요렇게 그렸을 때 얘를 밑면을 해서 여기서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올라가는. 무슨 모양인지 알겠니?
네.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서 근데 이 올라가는 이 각도가 몇 도야? 여기서 올라가는 각도가 60도.
네.
이렇게 될 거라고. 여기가 몇 도? 60도. 그럼 어떻게 한다고? 이 점의 X좌표를 X라고 놓고 SX를 구한 다음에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정적분한 게 부피가 됩니다.
담배를. 네.
라는 거. 자, 그럼 당연히 나는 이 길이만 찾으면 모든 게 다 끝나, 안 끝나?
끝나.
끝나. 그러면 저 삼각형을 이렇게 그려보면 여기가 60도란 말이야. 맞니?
네.
그럼 요 길이가 알고 싶은데 요 길이, 이 원의 방정식 우리가 알고 있니? 모르고 있니? 알고 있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4지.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을 2라고 잡았으니까 맞니?
2. 네.
그러면 x좌표가 x일 때, x좌표가 x일 때 y좌표를 보는 거야.
네.
Y좌표를 봐야 돼. 그 y좌표가 이 길일 거 아니야.
네.
그럼 일로 넘어가서 y제곱은 4-x제곱이 될 거고, 따라서 y좌표는 원래 풀만데 양수만 따져보는 거니까 4-x제곱이 될 거라고.
네.
그러니까 이 길이가 뭐가 되는 거라고? 이 길이가 루트 4-x제곱.
4 마이너스 X제곱.
그럼 난 이 길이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있어요.
여기가 30도니까 1대 2대 루트 3이니까 여기다 루트 3 곱한 거니까 12-3x제곱이 될 거고, 따라서 나는 sx를 구한 거야 못 구한 거야?
2대 루트 3. 12 마이너스 3x.
구한 거지. 직각삼각형 2분의 1 곱하기 니네들이 뭐 한 거야? 곱한 걸 거 아니야. 근데 생각해봐. 아샬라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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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루트 3을 곱한 거 있잖아. 그럼 니네들이 곱하면 어떻게 되겠니?
네.
루트 3 곱하기 4 마이너스 얄라 x제곱이 될 거 아니야.
네.
됐어?
네.
이 녀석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적분한 게 답입니다.
2, 네.
괜찮습니까?
네.
오케이?
네.
뭐 말인지 알아들어?
네.
정말?
네.
진짜로?
네.
짜로짜로 진짜로.
예.
마음에 안 들어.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왜요?
그냥 내 마음. 자, 이제 이거 적분 못하면 그것도 환자죠.
네.
열심히 계산하면 3분의 16 루트 3이 나와요.
네.
산수니까 굳이 안 할게.
네.
됐니? 야, 그럼 이제 구의 부피도 이제 구할 수 있을까 없을까?
네. 있어요?
구의 부피도 이제 우리는 구할 수 있다라고. 왜?
아,
야, 생각을 해봐. 지금 방금 이 논리를 이용하면
원의 넓.
이렇게 해서
네.
그럼 구의 단면이 될 거 아니야.
네.
맞아?
네.
그러면 어떻게 자르더라도 이렇게 잘랐을 때 그 단면이 무조건 무슨 모양이 되겠니?
원.
단면이 원이 되겠지. 무슨 말인지 돼? 지금?
네.
자, 안 된다. 그치? 자, 그게 무슨 얘기냐면 생각을 해봐. 반지름이 2짜리인 구가 있어. 뭐라고? 반지름이 2짜리인 구가 있어. 그럼 반지름이 2짜리인 구의 부피를 구하고 싶나 봐.
와. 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내가 이 평면을 이렇게 잘라버릴 거야. 자르면 단면이 무슨 모양이 돼?
원.
원이지. 그러니까 가장 큰 원이 되도록 잘라.
네.
됐어?
네.
자르는데 생각을 해보면 내가 그렇게 자르지 말고 이 반지름이 수직이 되게 이렇게 잘랐다고 쳐도 그 단면은 무슨 모양이 되겠니?
원.
원이 되겠지. 그럼 나는 여기서부터 쭉 그 원들을 쫙 다 더하면 그 단면들의 넓이를 쫙 다 더하면 뭐가 된다고? 부피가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그 그림을 여기다 그려본 거라고.
네.
응? 어떻게? 이렇게 자른 단면을 여기다 이렇게 그려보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근데 내가 이렇게 잘랐을 때 단면들을 더한다 그랬잖아. 그럼 이렇게 잘랐을 때 단면이란 건 x좌표가 x일 때 이 단면의 모양이 무슨 모양이 된다는 거야? 이렇게 원이 된다는 거지. 무슨 말이 되니? 그러니까 지금 그림이 이렇게 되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원이 된다는 거 아니야. 그 녀석의 넓이를 쫙 다 더하면 되겠지.
네.
됐냐?
네.
그때 난 요게 반지름이 될 거 아니야. 그 원에.
네.
그래 안 그래?
네.
그렇잖아. 그럼 이 길이가 2고 여기가 x니까 이만큼의 길이는 뭐가 되겠니?
네.
루트 4-x 제곱이 되겠지.
S 플러스 x. 네.
그럼 반지름이 너잖아. 그럼 단면의 넓이 sx가 뭐가 되겠니? 이거 제곱한 다음에 파이 붙이는 거 아니야.
네.
이걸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2부터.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적분하면 그게 바로 구의 부피가 된다고.
까지.
네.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와.
별로 어렵지 않지?
네.
그럼 이제 니네들한테 시험에 나오면 이제 어떤 게 나올까? 이런 게 나온다고. 그림이 기본적으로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렇게 그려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X축, Y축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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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어진다고. 이렇게. 이게 X축, 이게 Y축. 이렇게 삐뚤음하게 주어져. 그래서 그 Y는 2X승의 그래프를 이렇게 딱 그려놓는다고. 그래놓고 여기에서 얘를 밑면을 단면으로 하는 무슨 모양이 뭐 여기 뭐 정삼각형이 이렇게 그려졌을 때 그 부피, 그러니까 0부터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정삼각형이 이렇게 그려져서 이렇게 부피가 이렇게 딱 돼 있을 때, 0부터 1까지 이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하시오. 막 이렇게 물어본다고. 괜찮니?
네.
어떤 말인지 알겠지?
네.
그럼 이제 우리는 뭘 구하면 된다고? X좌표가 X일 때 SX만 구하면 되지.
X X.
그럼 X좌표가 X일 때 이 점의 좌표는 얘 그대로일 거 아니야.
2.
Yes.
그럼 한 변의 길이가 너인 정삼각형의 넓이가 XX라고.
네.
그럼 SX가 뭐가 되겠어? 4분의 루트 3 한 변의 길이의 제곱이니까 2의 2x승 이렇게 될 거 아니니?
4분의 루트 3 2x.
맞니?
네.
그러면 이걸 어디서부터 0부터 어디까지? 1까지 4분의 루트 3 2의 2x승 dx 이걸 적분하면 되는 거고, 우리 이거 적분할 수 있음 없음?
S
지금 4분의 루트 3 밖으로 나갈 거고, 얘 적분하면 2의 2x승 2분의 1, 1 넣고 0 넣으면 되겠지.
2분의 1
자, 1 넣으면 얼마가 될 거냐면 2분의 1은 또 밖으로 나가자. 자, 1 넣으면
2 H
2의 제곱이 될 거고 0 넣으면 빼기 1이 되겠지. 그래서 얘가 부피가 된다고. 됐냐? 그러니까 삼각함수 갖고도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삼각함수 갖고도 할 수 있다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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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X축, 이게 Y축 이래놓고 코사인의 그래프 이렇게 딱 그려놓는다고. Y는 코사인 X라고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서 이 단면을 무슨 모양 할까요? 이번에는 정사각형. 이렇게
네.
0부터 2분의 파이가 정사각형 쭉 그렸을 때 그 녀석의 부피를 구하시오 이렇게 물어본다고. 할 수 있으면 없음? 있음. 막 그런 거 나온다고. 알겠니?
네.
그게 적분할 수 있을까?
뭐야?
정사각형이면 코사인 x를 제곱하면 코사인 제곱이잖아. 코사인 제곱 적분할 수 있었나?
아니?
코사인 제곱 적분할 수 있었어? 있었어 없었어?
아니?
없었잖아.
네.
어머 미쳤나봐 얘네들. 코사인 제곱 적분할 수 있었어 없었어? 없었지. 그래서 그 반각 공식을 이용해서 코사인 제곱을 1차로 바꿨잖아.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2x로.
플러스. 네.
그럼 이제 적분할 수 있는 거 없는 거야? 있는 거지.
네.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이런 얘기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이야. 5번. 속도와 거리를 하기 전에 잠깐만 쉽시다.
네.